아, 지금 재료값 너무 비싼데.
와.
아,
차라리 진짜 에이전트 나은 것 같아.
아 씨발 이거 잘 뜨던데 한 번만 해볼까 딱 그냥.
이제 오 퍼센트 남았지.
구십팔짜리 일 카, 구십팔짜리 아무거나 일 카. 아, 야 졸라 왜 구, 저게 왜 나왔어? 잠깐만, 구십팔인데.
아, 강화돼. 차라리 졸라를 강화해.
졸라 이카 붙이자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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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졸라가! 쫄지마. 이건 쫄지마. 이건 쫄지마.
씨발 내가 산다고 했어! 아 씨발!
차라리 이 돈이면 샀을 것 같은데요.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진짜 장난치지 마세요. 저 제 계정에 장난치지 마세요. 이 씨발 새끼들아. 제발!
안 터져, 안 터져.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세 번 터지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찾아가 경찰 신고해야 돼. 터지면 말이 안 되지. 에이, 에이전트 가자!
와! 이 씨발! 야! 믹슈야! 이 씨발 새끼들 어떻게 믹슈야! 야 이 씨발!
야야, 아니, 야 오빠 신고해!
야 이 새끼들아 이거 제발 신고해. 진짜 이거 신고해!
야 이거 신고해! 진짜 신고해!
야 진짜 이거 신고해야 돼! 와 이 씨발 진짜 이거 말이 안 되지 진짜로! 야 씨발 이거 불법 게임방 이거 신고해 믹슈야!
불법 게임방이라니. 아니, 또 한다고?
아 나 진짜 이 씨발 선넘네 이 새끼들 이거.
아이 설마 설마 이거 터지면은 오늘 에이전트도 못해. 에이 설마. 오케이 가자. 박수 한번 치고 가자.
이걸 삼투로 붙인다고? 그래 물론 내가 졸라 잘못 사긴 했는데 이걸 씨발 삼투로 붙인다고? 이거 이거를 이 칼을 이걸 내가 삼투로 붙인다고?
근데 형 그거 알지? 고난이 있어야 아이콘이 뜨는 거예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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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가자.
인생 한 방이야 원래.
자 갑니다. 자 여기서 지금 아이콘 델페로 뜨면 레전드입니다.
자 형, 제 가운데만 안 돼. 가운데만.
가자.
가운데만 피하면 돼.
자 제발!
가운데만 안 돼. 가운데만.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 요것도 아니야. 그냥 제발 이거! 제발 제발 잠깐만 아이카!
간다!
아! 아, 제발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여기서 그럼 괜찮아. 그래 엘에이치 시즌 델페로 은카로 바꿔줘. 그러면 내가 삼카 돌린 거 이해할 수 있어. 엘에이치 델페로, 엘에이치 델페로 은카로 바꿔줘.
진짜 뛰어라 니네. 진짜 뛰어야 된다 이거.
제발 티케이엘만 아니면 돼. 나 진짜 티케이엘은 몰라. 여기 내가 쓸 수도 없어 솔직히. 제발 달려!
간다!
가자! 아닌데.
아니야 좋은 거 뜨면 좋은 거 뜨면 좋은 거 좋은 거 뜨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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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무형!
이런 씨.
와, 박정무! 박정무! 박정무 있어! 박정무! 박정무!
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왜 정무 형이 여기서 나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정무 엔딩 뭐지? 정무 엔딩. 아니 진짜, 아 진짜 나 안 믿겨서 그래.
정무 형이 왜, 아, 정무 형이 왜 또?
나 진짜 안 믿겨서 그래. 나 진짜 안 믿겨서 그래. 자, 유벤투스의 허정무 형님을 영입했습니다.
저 더리흐트를 팔아야 돼.
자, 만렙 찍으면? 어, 뭐야? 뭐 이렇게 좋아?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어? 오버롤드 엘엠 나와 형.
뭐지?
개 좋은데? 건장에다가
아, 이런 건장에다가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체감인데 뭐야? 왜 이렇게 좋아요? 체감이 진짜 이, 이, 느낌이? 뭐지? <laughs> 재밌다. 허정무 형님 출정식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뒤로 빠지시지? 여기 있다. 어, 칸셀로네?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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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다.
어디 계신 거야?
여기 계신다. 여기 계신다.
어, 정무형. 정무형! 가자, 정무형. 정무형? 오, 정무형. 정무형!
어, 슈팅 너무 레이저다. 슈팅 슈팅 왜 이렇게 깔끔하지?
오, 크로스 보자, 크로스, 크로스. 와!
우와! 우와, 뭐야? 크로스 뭐야? 크로스 거의 가레스 베일 약간 이 급인데요? 어, 뭐지?
허리시치.
오케이, 허바우드 허바우드 아니고 진짜.
혼돈이신데. <laughs> 침투, 침투. 어, 침투한다, 침투한다. 왔다. 허리시치. 오, 좋은데?
오.
어, 이거 뭐 정면으로 가는데?
근데 여러분 약간 체형은 솔직히 마라도나급 아니야?
마라도나!
진짜 허라도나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허라도나?
왔다, 왔다, 왔다! 오! 오!
와, 크로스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 허리시치 나오네. 허리시치. 뭐지? 왜 이렇게 좋지?
허라도나, 씨. 크로스 괜찮은데? 와!
짜! 오케이, 와, 이거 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왜 이렇게 좋지 이거?
리어 허리시치야, 지금.
와! 와!
와! 허리시치 미쳤다!
아, 진짜 허리시치, 허리시치! 델피에로 그냥 안 쓸게. 델피에로 안 쓸게. 너무 좋아서. 뭐지 허리시치?
뭐지?
아, 델피에로는 그냥 있게 되네. 델피에로가 누구세요 근데 거의?
그러니까.
승급하라고.
어, 저 은카 팩, 은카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까비.
와, 침투 봐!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 있지?
리얼 좋아.
와, 상대방 바보 만들었고요. 드리블, 야, 드리블도 좋아. 심지어 드리블까지 좋아. 근데 약간, 약간 더벅머리 이거 봐요!
오!
수비 본능까지 있어.
너 허리시치 어딨어? 여기 있다. 허리시치.
으야!
감사합니다.
좀 기합에 비해서는 좀 공, 공이 좀 약하긴 했는데.
앞으로 가주시지 형님. 왔다 왔다 왔다. 허리씨 왔다. 허리씨. 와! 아유 에이 허리씨 뭐야?
믹슈! 진짜 이거 허리씨 아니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죽음의 감차!
와!
죽음의 감차 뭔데 방금? 방금 뭔데?
아니 뭐야? 약발인데 뭐지? 와 허리씨.
야! 와!
와!
드리블 봐. 아니 드리블이 진짜 좋아요. 반데이크 파울이에요. 오케이, 자리 좋아요. 어? 죄송합니다. 예. 제가 뇌절와가지고 시간이 갑자기 거기서 이제 촉박하게 <laughs> 옆에.
어 정무형 정무형 오! 어.
솔직히 드리블이 여러분들 이쁘지 않아? 색깔 있지 않아 드리블이?
그니까 진짜 단점 딱 하나야. 슈팅. 그것 빼고 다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어 일단 크로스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제띠? 포그바.
죽음의 큐떡. 와!
와! 아 좋았는데.
와, 죽음의 큐떡 봐봐. 패스 봐봐. 아, 나 미치겠네. 계속 이따 크로스 잡아줘서 좋거든요.
오 이거 봐.
아, 근데 유벤투스에 그냥 내가 알아서 그냥 내가 감독이다 생각 영입하고 쓸까 그냥. 와, 뺏는 거 봐.
괜찮은데? 백일?
와!
나 수비가 좀 좋아. 왔다. 어 몸빵이 몸빵이 너무 되는데? 아 이건 포그바 잘못.
아, 까비.
아!
와, 진짜. 아, 여러분들 지금 솔직하게 얘기해서 <laughs> 깔 게 없죠?
오 왔다. 이건 골이야. 오! 오! 어휴 까비. 아 왼발 약발이잖아요.
두 번째 판에는 약간 엄청난 퍼포먼스는 아니었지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는 조금 여러분들 멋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요?
북구 형은 이 그 성격상 오래 보셔. 중간중간 한 번 쉬는 거 할 수 있는데 오래 보셔. 와.
와, 이거 들어가는 건데, 씨.
와 크로스 예술이었는데. 딱 맞네. 우리 원하던 카드네. 딱 들어. 야 데스티니네. 오.
나이스. 아,
자, 좋았다.
빠세이. 주먹 안 아프면 뿌꾸 아마 이거 멍들 거야. 백 퍼센트 멍들어. 오! 뭔가 되게 파워가 있진 않는데 나가기 나가네.
자, 일단은 한번 써봤는데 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평가를 좀 듣고 싶은데, 우리 정무형님이 지금 레벨이 사예요.
아이따마 오엠지 미라클님 상해개.
심지어 만렙 찍고 뭐 팀컬로 좀 더 들어가고 하면은 아마 여기까지도 올 것 같은데, 잠깐만, 정무형님 만약 은카면 어떻게 되지? 칠억이야. 육억, 육억 후반대야.
아, 저 은카 떴으면 대박인데.
졸라 비싸네.
아, 저 은카 떴어야 돼.
대한민국 팀컬로 들어가면, 와, 뭐야?
살짝 아쉽다잉.
이게 은카면은 슈퍼나 이런 건 이게 약간, 약간 야간 편이지, 야간 편, 그죠?
그치, 그치.
보라색 안 나오기 때문에 야간 편이고. 아, 네, 아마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네네.
다음 서간벨에는 우리 형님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아인트호벤 가나? 오, 기대된다. 다음 서가면 기대되는데?
어디 간다고요?
네? 아인트호벤.
아인토벤이요?
어.
네드베랑 같이 여기 들어가실 것 같은데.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